안녕하세요. 믿을 수 있는 부동산 전문가 천안아산 퍼스트부동산 김소장입니다. 오늘은 기업 이전과 공장 설립을 고려하는 분들에게 최고의 입지 조건을 갖춘 천안 풍세 이 일반 산업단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곳이 왜 많은 기업들의 관심을 받고 있는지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천안 풍세 이 산업단지는 충청남도 천안시 동남구 풍세면에 위치한 약 십만 사천 평 규모의 대규모 산업단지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현재 산업단지 조성이 진행 중이며 이천이십육 년 중 입주 가능할 전망입니다. 핵심 입지 정보로 건폐율 팔십 퍼센트, 용적률 이백오십 퍼센트로 돼 있어서 더 넓은 공장 건설이 가능하며 입주 가능 업종이 식료품, 화학, 전자부품, 기계 제조업 등 다양한 업종이 입점이 가능합니다. 또한 수도권 과밀 억제 권역 밖으로 세제 혜택 및 보조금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천안 풍세 이 산업단지는 다섯 개의 고속도로망과 케이티엑스 천안아산역까지 육 킬로미터의 거리로 빠른 물류 이동이 가능한 최고의 입지를 자랑합니다. 교통망과 물류가 최적화되어 있는 곳으로 경부고속도로 천안 아이씨까지는 십이 킬로미터, 논산천안고속도로 남풍세 아이씨까지는 삼 킬로미터, 당진 청주 고속도로의 서천안 아이씨까지는 사 킬로미터, 또한 평택항까지는 삼십삼 킬로미터로 수출입 물류 최적화가 되어 있습니다. 기업에서 이전을 고민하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세금 부담이죠. 하지만 천안 풍세 이 산업단지는 강력한 세제 혜택과 보조금 지원을 제공합니다. 세제 혜택을 요약해보면 법인세 및 소득세 감면이 있는데요. 오 년간은 백 퍼센트, 이후 이 년간은 오십 퍼센트 감면이 됩니다. 그리고 취득세 백 퍼센트 면제와 재산세 오 년간 백 퍼센트 감면이 됩니다. 이후 삼 년간은 오십 퍼센트 감면입니다. 또한 지방투자 촉진 보조금 지원을 받을 수 있는데요. 설비 투자 금액의 최대 오 퍼센트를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공장 설립 과정 복잡할 것 같으시죠? 하지만 천안 풍세 이 산업단지에서는 더 빠르고 간편하게 진행됩니다. 개별 입지와 산업단지를 비교해보면 천안 풍세 이 산업단지는 전력, 수도, 공용주차장, 도로가 완비되어 있어서 추가 비용이 전혀 없습니다. 하지만 개별 입지는 전기, 상하수도, 도로공사 등 추가 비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천안 풍세 이 산업단지는 단독 개발된 산업단지가 아닙니다. 이미 조성된 풍세 일 산업단지와 개발 예정인 천안 육 일반 산업단지와 함께 대한민국 대표 산업 클러스터로 성장할 예정입니다. 산업단지가 연계되어 있어서 그에 따른 효과로는 풍세 일 산업단지가 있음으로 해서 기존 기업과 협업이 가능하며 공급망 에스오씨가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또한 풍세 육 일반 산업단지가 계획 중인데요. 총 구십만 평 규모로 첨단 제조업 그리고 알앤디 허브로 기대를 받고 있습니다. 천안 풍세 이 산업단지는 최적의 입지, 탄탄한 인프라, 강력한 세제 혜택을 갖춘 천안 아산 대표 산업 클러스터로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입주 상담 문의는 공일공 구육칠구 오구사구로 연락 주시고요. 자세한 정보는 영상 아래쪽 더보기를 눌러서 웹사이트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 많은 유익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